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거는 분류와 구분의 기본 원칙. 그 글 쓰는데도 어떤 기본, 아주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있어요. 그게 어, 어떤 건지 잠깐 설명을 이래. 분류와 구분은 주제 개념을 분석하는데 특히 유용한 도구이다. 글에 실린 여러 사실, 대상, 현상, 개념, 생각 등등에 대한 그 어떤 관련성이 발견될 때는 그것들의 공통되는 특징이나 속성에 기초해서 분류를 하게 되겠죠. 개념을 범주화시키는 거예요. 가장 간단한 분류는 카테고리별로 사실, 대상, 현상, 개념, 생각을 배분하는 거죠. 보통의 상식적인 분류 방식은 이런 걸 따르는 거야. 카테고리별로 대상을 체계적으로 생각하면은 어떤 공통된 특징을 찾아서 위로 분류해 올라가든지 이를 세분해 아래로 내려가는 거야. 아래, 응? 그죠? 개념을 범주화시킨다는 거야. 저번에 설명을 했지. 예를 들어서 과일이라는 주제 개념을 통해서 하위의 개념이 사과, 배, 지문을 봤더니 이렇게 분류돼. 가는 사과를 설명하고 있고 나는 배를. 근데 다를 다는 감을 설명하고 있는데 잘못해서 스팸을 인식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개념 범주, 분류를 잘못한 거지. 이거 이해되지? 이런 오류를 많이 범해. 가장 간단한 단순한 설명, 예시를 들어서 그런데 실제로 그 안에 들어있는 철학적인 물음, 개념 이런 것들 들어가면은 그 범주화를 못한단 말이야. 두 번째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쇠, 나무, 못, 콘크리트, 망치, 도끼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분류가 돼? 이게 중요한 거야. 아, 보니까 돌, 망, 쇠, 뭐, 뭐, 흙, 뭐 이런 것들은 하고 망치, 톱, 뭐 예를 들면 이런 쪽으로 분류가 되지. 어떻게 분류돼? 하나는 재료고 하나는 도구지. 그지? 그거를 밝히라는 거야. 그게 어려운 거야. 그 개념을, 그 언어로. 이 지식을. 분류의 핵심은 그거야. 상위단 또는 하위단, 상위단의 개념을, 보통 상위단의 개념을 이 범주화해서 그걸 포집하는 개념에 맞는 적확한 어구가 뭐냐. 핵심어가 그걸 파악하는 거야. 그게 어려운 거야. 그런데 만약에 뭐 못, 흙, 돌, 그 다음에 망, 이거 이 범주와 망치, 톱 이런 거 있는데 하나는 앞에 거는 재료라고 했는데 망치, 톱 뭐 이런 것들을 이게 도구인데 도구라고 안 하고 하지 않고 뭐라 그래? 음. 뭐 원료 아니면 뭐 이상한 소리를 했단 말이야. 그치? 재료나 원료나 같은 개념이고 또는 뭐 뭐 뭐라 그래? 뭐라고 어떤 적절한 말이 뭐야? 뭐라고 할까? 음? 전혀 다른 뭐 예를 들면은 뭐 뭐라고 뭐라고 해, 뭐라고 해야 될까? 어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 뭐, 뭐 예를 들면 무슨 가공 가공물 뭐 이런 전혀 다른 개념으로 하면 개념이 층위가 안 맞지, 범주가. 그지? 그런 오류를 많이 범한단 말이야. 그래서 지식을 공부할 때 중요한 건 개념에 대한 이해도 중요하지만은 개념을 범주화 할 수 있는 능력, 그 범주화에 대, 하면은 자연스럽게 당연히 개념을 분류하고 구분하는 어떤 기본 원칙을 따라야 된다는 거지. 그죠? 논술에서 어떤 대상이 지닌 질적 공통요소는 바로 그 대상을 설명하는 개념이라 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떤 대상을 분류한다는 것은 그 대상을 구성하는 공통요소인 개념들 사이에 일정한 질서를 부여하거나 또는 숨은 질서를 찾아내는 것이다. 이것은 곧 그 개념을, 그 대상의 개념을 조직화, 범주화한다는 뜻과 같다. 이걸 개념 범주화라 그래. 대상의 개념을 조직화한다는 것은 곧 개념과 개념의 관계를 살피면서 그 차이를 명확히 설정하는 작업이다. 따라서 분류를 잘하려면 먼저 개념 범주화 능력을 잘 갖춰야 된다. <clears throat> 글을 읽거나 쓰는 행위는 개념들의 관계를 파악하여 이를 질서 있게 배열하는 과정이다. 개념은 말했듯이 생각을 담은 그릇이라 그랬어. 글은 개념과 개념의 연결이라고 보면 돼. 독해력은 글을 읽어 개념들의 관계를, 관계라는 말이 중요하지, 파악하는 힘에서 나온다.
논제를 정확히 분석하려면 먼저 개, 제시문에 들어있는 개념들의 관계부터 잘 파악하고 이를 적절한 개념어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개념 범주화를 잘 해야 된다는 거야. 만약 분류하라는 지시어가 발문의 물음에 들어있다면 비교 대상 지문별 세부 개념을 찾아서 밝힌 후에 이를 적절한 개념으로 서술하라 라고 요, 라는 요구라고 머릿속에 확실하게 각인해야 돼. 그만큼 개념을 범주화해서 그것에 걸맞은 핵심어로 표현을 못하면은 대량 난감이 되지. 이때 알고 있어야 할 것은 이것이다. 분류는 제시문별 논쟁점에 대해 합리적으로 탐구하고 제시문의 핵심 내용을 갖고서 논쟁을 구성하는 데 크게 도움을 줄 수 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상투적인 유형화야, 여러분들. 학원에서 뭐라고들 배워? 이상한 유형 안 맞는 거 막 갖다 쓴단 말이야. 그 내용을 아까 했지. 이해해서 공통된 특징을 뽑아야 그걸 바탕으로 개념을 범주화하고 각각을 언어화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머릿속에서 섭, 여러분들 얘기했지. 이상한 거 머릿속에 집어넣으면 뇌는 꾀를 많이 부린다 그랬어. 뭔가 복잡하고 그러면은 그걸 파헤쳐 보질 않고 머릿속에서 습관대로 머릿속에 알고 있는 지식을 맞춰보지도 않고 끄집어낸단 말이야. 그래서 안 맞, 전혀, 전혀 다른 내용의 범주화를 끄집어내가지고 자기가 외운 거, 긍정, 부정 뭐 이런 걸 갖다가 막 붙인단 말이야. 연세대 논술 같은 경우 보면은 비교하라는 논제가 많은데 보면은 그냥 이상하게 범주화시켜서 뭐 긍정, 부정 막 갖다 꿰 맞추니까 글이 억지 글이 되는 거야. 억지. 응? 대상을 지나치게 단순화, 일반화에 분류하는 데서 비롯되는 상투적 유형화는 <coughs> 지나치게 단순화, 일반화라고 했다기보다 머릿속에서 쓸데없이 무슨 공식처럼 갖다가 머릿속에 집어넣고 거기다 억지로 꿰맞추는 거라고. 응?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 여러분들 지문이 있어. 지문에는 많은 내용이 담겨져 있어. 여러분 머릿속에 많은 지식이 들어가 있어. 지문에 생각을 맞춰야 돼. 머릿속 지식에 지문을 맞춰야 돼. 답은 나온 거지, 그지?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 자기 머릿속 생각에다 어줍지 않은 지식에다가 지문을 갖다 꿰맞추려고 그래. 거꾸로 돼 있어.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벌어지고 있어. 아닐 것 같지? 응? 나중에 다 확인시켜 줄게. 응? 그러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지문이 어렵고 복잡하고 그러면 싹 피해가는데 그러면 안 된다 그랬어. 거기에 출제자의 의도가 있다 그랬어. 더 세밀히 살펴야 되는 거야. 생각을 하고.
그래서 대상을 지나치게 단순화 일반화에 분류하는 데서 비롯되는 상투적 유형화는 대상들의 개별 속성 차이를 고려하지 않고서 단순히 어떤 고정된 틀의 대상을 꿰맞추려 만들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아까 말했죠. 무슨 뜻이냐? 주어진 제시문들을 자신이 알고 있는 특정 주제, 특정 관점에 맞게끔 대상을 억지로 꿰맞추고 머릿속 생각에 맞춰서 또 기계적으로 적용하면서 대상들을 분류한다는 거야. 굉장히 많아, 이런 학생들. 응? 같은 제시문이라도 교과목에서 다루어진 내용과 대입논술에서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차이를 볼 수 있어. 대입논술 큰 틀에서. 근데 학생들은 학교에서 배운 선행지식 이걸 가지고 거기 꿰맞추려면 그러면 안 돼. 오직 지문 안에 있는 내용. 지문은 발췌해서 내잖아. 응? 그래서 선행지식을 배제하고 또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오로지 제시문에 들어있는 핵심 내용, 핵심 키워드에 집중하면서 글을 읽고 그 해석된 결과들을 따라 대상을 체계적으로 분류해야 한다. 오직 제시문 내용에 근거하여 대상을 개념적으로 분류해 나가야 한다. 이게 제일 중요해. 머릿속에 꽉 박아두란 말이야. 알겠어? 대상과 개념을 상투적으로 유형하면서 분류하려 드는 나쁜 습관에서 벗어나려면 다 습관이야, 공부도 결국은. 대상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이를 어떤 방식으로 나누고 묶어서 서술하는 것이 효과적인지를 잘 알고 그것에 맞게 적절히 대응할 수 있어야 된다. 중요한 것은 대상을 효과적으로 나누는 기준을 올바르게 설정하고 또 일관되게 범주하는 것이다. 일관되고 타당하고 설득력 있고 그래야 되는 거야. 다시 말해서 대상을 분류할 때는 항상 분류 목적이 분명해야 하고 그 분류 목적을 좇아 분류 기준을 명확히 설정해야 하고 분류의, 분류나 구분의 기준은 명확하고 단일해야 돼. 끝까지 유소, 유지가 되고 그 답안의 앞 처음부터 끝까지를. 연세대 자료 해석 문제에서 분류 비교 기준을 잘못 세웠을 때 배가 산으로 가는 거를 나중에 연습을 할 거야. 왜 그런지. 굉장히 심플하지만 중요한 내용이겠죠.